안녕하세요. 스마일 다육입니다. <laughs> 우리 행복이가 <laughs> 방해를 하네요. 완전히 사람이에요, 사람. <laughs> 행복이랑 만두는. 반갑지요? 행복이 오랜만에 봐서 저도 너무너무 반갑답니다. 애인 생겼나? 이렇게 단장을 하지요? <laughs> 그치요? 어, 우리 행복이는 이제 그만 보고 또 중간에 촬영하면서 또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우리 행복이. 화분 사이를 얼마나 잘 돌아다니는지 완전히 고개사예요. 우리 행복이랑 만두는. 감자도 있답니다, 여기. <laughs> 행복한 꽃그릇에 이렇게 반가운 우리 고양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진짜 오랜만이죠. 얼마만이죠? 제가 세 번인가를 <laughs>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오늘에서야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반갑죠? 저의 영상, 특히 행복한 꽃그릇 영상을 기다리시는 구독자님들이 많으셔서 마음이 급해요. 제가 얼른 우리 통통이 소개해드리고 또 잠시 후에 매장 떨이 화분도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거까지 관심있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거 통통이죠. 통통이. 통통이 아시죠? 얼마나 이쁘게 해요. <laughs> 통기성이 좋아서 통통이죠. 재료는 맥반석. 중국의 최고 흙. 음, 맥반석 흙이라고 해서 배수도 잘 되고 물마름 짱 좋은 그런 맥반석 통통이. 통기성 최고라고 해서 통통이었죠. 이 아이 이름이 기억하시는 분 계시죠? 이거 쓰고 계신 분들도 엄청 많을 텐데 이거 오늘 제가 영상에 한 번 더 담기로 했어요. 그런데 이놈이 아직 안 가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우리 행복이와 함께 예쁜 화분 만나도록 할 건데요. 여기는 번호가 매겨져 있습니다. 번호가 매겨져 있는데요. 이거를 하나하나 제가 소개를 어, 해드릴 테니까 잘 보셔야 돼요. 헷갈립니다. 요나! <laughs> 행복이 이나! <laughs> 요거 통통이에요. 일 번, 이 번, 요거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육 번까지 있는 이 통통이, 통통이가 왔습니다.
이 아이는.
왜 통통인지는 아시죠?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맥반석 흙으로 만든 최고급 부자재죠. 맥반석 흙으로 만든 화분이어서 통통이, 통기성 최고의 통통이가 이렇게 육 번까지 지금 요 아이들은 어, 사이즈가 비슷해요. 음, 사이즈 먼저 한번 재볼게요.
일 번은 직경 육 센티미터, 이 번은 직경 칠 센티미터, 삼 번은 직경 칠 점 오 센티미터. 만두가 너무 방해를 해가지고 힘드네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요게 육 번. 그래가지고 어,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가격 같아요. 일 번이 이만 이천 원, 이 번 이만 이천 원, 삼 번도 이만 이천 원, 사 번도 이만 이천 원. 이렇게 번호당 이만 이천 원이 되는 거예요. 오 종에 다섯 가지에 이만 이천 원이 되는 거예요. 육 번까지는 그러니까 이거 혼동하지 마시고요. 육 번까지 하실 때는 번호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 칠 번, 팔 번이 왔습니다. 칠 번, 팔 번 참 귀엽죠? 이것이 칠 번, 이것이 팔 번. 디자인은 비슷해요. 그쵸? 모양도 비슷하죠? 색깔도 그렇고요. 오, 칠 번, 팔 번은 각 번호당 만 칠천 원입니다. 이거 칠 번에 <laughs> 만 칠천 원, 팔 번이 만 칠천 원 이렇게 되는 거죠. 칠 번, 팔 번이에요. 칠 번은 직경이 육 센티미터가 되고요. 팔 번은 네, 팔 번도 육 센티미터가 돼요. 그러니까 요 아이랑 요거는 비슷한 거죠. 그러니까 요 그림만 틀린 거예요. 칠 번, 팔 번은 이렇게 보시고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종이컵 이렇게 있죠? 이렇게 비교하시면 돼요. 높이는 구 센티미터가 되네요. 칠 번 만 칠천 원, 팔 번 만 칠천 원 이렇게 됩니다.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십이 번이 있습니다. 요 아이들도 가격은 이만 이천 원씩 이렇게 오 종에 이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이만 이천 원, 여기도 이만 이천 원이에요. 여기, 여기 있는 이 화분은 똑같아요. 디자인은 똑같은데 크기는 똑같은데 요 꽃 모양이 틀리죠. 이거하고도 이거하고도 그래요. 이거는 넓은 직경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짧은 직경 칠 점 오 센티미터가 돼요. 그러니까 여기는 합식용, 모둠용으로 좋겠죠. 이뻐요. 높이는 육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요 화분은 요거 땅에 붙어 사는 아이들 있잖아요. 그 도태랑 치와와, 뭐 블루, 서프라이즈 이런 아이 요 화분에 합식해 보세요. 한 세 개, 네 개, 다섯 개까지 합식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이쁘거든요. 요즘 이렇게 먹색 화분이 인기더라고요. 되게 이뻐요. 심어놓으면 진짜 이쁘거든요. 다섯 개씩 이만 이천 원입니다. 통통이에요. 맥반석 통통이. 통기성 최고의 화분 통통이에요. 이 화분은 요거는 요 사각 화분 이거 진짜 인기 좋았어요. 이거 한번 재볼게요. 팔 센티미터. 여기 십일 번, 요가, 요게 십이 번, 십일 번, 십이 번 똑같죠? 크기는 이렇게 앞에 모양만 다르답니다. 그쵸? 약간씩 다르죠? 이거는 똑같아요. 크기가 팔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구 센티미터가 돼요. 여기 요 있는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는 이만 이천 원이에요. 너무 예쁘죠? 진짜 너무 예뻐요. 제가 여기다가 핑크루비를 합식을 했잖아요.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. 요 아이 너무 예쁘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십삼 번. <laughs> 여기다 위에다 올려놔야겠네요. 그죠? 요것이 십삼 번이랍니다. 요거까지. 요거까지 일, 이, 삼 번. 요것이 십삼 번. 마지막 주자죠. 그 디자인 한번 보세요. 팔 센티미터, 높이가 구 센티미터가 되고요. 요거는 진짜 크죠? 와, 좋다. 이거 진짜 예쁜 화분인데, 그죠? 뭐든지 다 심을 수 있는. 와, 직경이 십육 점 칠 센티미터예요. 어머. 그리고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. 와, 진짜 크죠? 한번 더 보실래요? 십육 센티미터. 와, 예쁘다. 이렇게 생겼답니다. 요, 요 삼 종은 만 육천 원입니다. 진짜 예쁘죠? 우리 통통이. 우리 통통이 정말 예뻐요. 우리 다육이한테도 잘 어울리고요. 그죠? 요거, 요 화분 올 겨울에 모아놨다가 봄에 분갈이 하셔야 되잖아요. 얼마나 이쁘게 잘 쓰실까요? <laughs> 그리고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이만 이천 원, 칠 번, 팔 번은 만 칠천 원. 음, 구 번부터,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 이만 이천 원, 십삼 번, 요, 요 세 가지가 이 삼 종이 십삼 번이거든요. 요 안은 만 육천 원입니다. 도담이죠. 도담이 돌아왔습니다. 제가, 어, 도담이를 세 번째 찍고 있는데요. 요 아이, 어, 없으시면 얼른 구매를 하셔야 할 듯해요. 이제 소진이 될 듯 하답니다. 이렇게 십이 종, 십이 종이 나왔습니다. 십이 종의, 음, 가격은 칠만 삼천이백 원 십이 종입니다. 기존의 구 종하고 수량이 약간 틀리죠. 이렇게 십이 종이 나왔고요. 디자인 보세요. 이렇게 삼 종씩 같은 아이 삼 종씩이 나갑니다. 요거 삼 종, 요거 삼 종.
요 아이 삼 종, 요 아이 삼 종. 참, 요, 요 화분 진짜 좋은 화분이죠. 제가 참 좋아하는 스타일, 사장님이 좋아하는 스타일. <laughs> 이렇게 스타일이 나누어지더라고요. 요 아이들 도담, 음, 엄청 많이 아시죠? 요 아이 도담 직경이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. 이거 창심화도 이쁘더라고요. 그쵸? 십 센티미터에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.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. 요 종이컵하고 보실까요? 이렇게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놀고 있죠? 종이컵이. 네, 이렇습니다. 크죠? 요 아이는 큰 사이즈예요. 그리고 요거는, 어, 우리 도담이가 갖고 있는 아이 중에 디자인이 특이한 이렇게 요 아이는 안에 내경으로 지어야 되겠죠? 예, 팔 센티미터가 됩니다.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요것도 종이컵이 들어가서 놀아요. 이렇게 큰 이 도담이는 중형 사이즈 화분이죠. 아실 거예요. 요 화분 정말, 음, 풀세트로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만큼 인기가 대단하답니다. 쓰임새가 참 다양한 화분이에요. 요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. 정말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<laughs> 그쵸? 정말 좋아요. 심어놓으면 예쁘고 심기도 편하고 우리 초보님들께서 쓰시기에 제일 좋은 화분이에요. 이 화분이. 그쵸? 도담 이렇게 용량이 큰답니다. 큼닥해요. 이거는 중형 사이즈 화분이죠. 여기에 롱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쵸? 요 아이는 굽다리가 없죠? 아실 거예요. 굽다리가 없는 도담. 요 아이 직경이 팔 센티미터가 되고요. 높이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되네요. 그리고 안에 예, 이렇게 들어간답니다. 여기요. 통이 넓어요. 종이컵보다 넓은, 음, 입구가 조금 좁으니까 안 들어가죠. 그렇지만 통은 종이컵보다 훨씬 크답니다. 이거는 이것도 쓰임새가 너무 좋아요. 제가 지금 열심히 쓰고 있는데요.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. 이 도담은 정말 풀세트로 갖고 있으면 정말 행복한 그런 아이죠. 정말 좋은 화분이에요. 이것도 멋스러워요. 동글동글한, 동글동글한 아이가 이렇게 쏙 들어가 있으면 정말 이쁘고 귀엽답니다. 이 화분, 이 화분도 한번 써보시길요. 그리고 우리 도담이 오랜만에 보여드렸어요. 아시겠죠? 무엇일까요? 매장 떨이분이 나왔습니다.
저 이거 떨이 엄청 좋아하잖아요. <laughs> 요 화분은 매장 떨이분이지 하자가 있는 화분이 아니에요. 보세요. 요 아이는 지금 매장에서 열심히 잘 팔리고 있는 그런 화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매장 떨이분은 요 매장에 있는 이 아이들을 소진을 시키고 다음 화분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떨이 분을 만든 것이지요. 원래 세트가 있던 게 아니고 사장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에요. 그러니 요거는 정품인 거죠. <laughs> 그렇습니다. 요 화분 십구 종이 떨이분으로 나왔는데요. 한번 보세요. 너무 좋아요. 사이즈가 너무 좋죠. 이렇게 이거는 맥반석 화분이에요. 통통이와 같죠? 맥반석 화분 이렇게 이 아이도 들어가 있고 이 큰 화분도 들어가 있어요. 이게 네 개나 들어가 있어요. 요거 직경이 칠 점 오 센티미터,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이 롱분이 요 매장 떨이분에 들어가 있어요. 노란색, 연두색, 핑크색, 하늘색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맥반석 화분이죠. 요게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. 요거도 사이즈가 좋아요. 육 센티미터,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, 요거는 육 점 오 센티미터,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. 이렇게 사이즈 오차 약간씩 있는 거 아시죠? 이렇게 맥반석 화분이 이렇게 떨이분에 들어가 있어요. 너무 좋죠? 이렇게 진한 색깔도 있고요. 이쁘죠? 이렇게 있답니다. <laughs> 이렇게 이쁜 화분이 떨이분으로, 매장분으로 나와 있어요. 선인장, 선인장 화분도 매장 떨이로 나와 있고요. 요거, 요거 아시죠? 요게 블루밍 시리즈에 들어가 있던 부케가 아니었던가요? <laughs> 이렇게 요것도 삼 종이 들어가 있고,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. 요것도 요 큰 화분이 또 이렇게 있네요. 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어, 십 센티미터, 직경 십 센티미터, 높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. 어, 이렇게 큰 화분이 이렇게 떨이로 들어가 있고 가격 또한 너무 좋아요. 십구 종에 사만 구천 원이면 와, 진짜 좋죠. 이것도 예뻐요. 이것도 이거는 구 센티미터, 높이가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. 요거 콩불 아니에요. 미니분이죠. 이거 예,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. 높이가 육 센티미터예요. 작은 분 아니에요. 미니분 아닙니다. 콩분 아니에요. <laughs> 미니분인 거죠. 그러니까 콩분 위에 미니분인 거예요. 너무 좋죠? 색깔도 예뻐요. 그쵸? 요즘 이런 색깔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, 음, 넓은 직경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짧은 직경은 구 센티미터, 높이가 오 센티미터가 돼요. 요 아이도 합식, 합식용으로 좋죠. 합식이나 모둠하면 괜찮아요. 색깔도 예쁘고요. 이런 청색, 먹색, 뭐 초록색 이런 게 진짜 이쁘더라고요. 심어놓으니까 이뻐요. 요 아이들은 매장 떨이로 나왔고요. 십구 종입니다. 십구 종에 사만 구천 원이에요. 와, 이런 통통이까지, 통통이가 사 종이나 있어요. 이렇게 검정색도 있고요. 요즘 핫하다는 검정색. <laughs> 그리고 또 너무 밝고 예쁜 노란색, 이렇게 맥반석 통통이가 사 종이 들어가 있는 이 매장 떨이분은 십구 종에 사만 구천 원입니다. 그리고 행복한 꽃그릇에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영상을 찍고 돌아갑니다. 또 행복하게 놀고 수다도 떨고 그러고 가요. 우리 행복이 만두 감자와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정말 오랜만에 영상 찍느라고 제가 한껏 들떴어요. <laughs> 만두가 그랬어요. 만두가. <laughs> 이렇게 즐겁게 놀고 또 내일 저의 일상으로 돌아갑니다. 감사합니다.